돼지고기 삶을 때 무조건 넣어야 할 세 가지 혹시 알고 계셨나요? 돼지고기를 삶을 때 이것만 넣으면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진다는 사실을요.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진에 따르면 돼지고기를 삶을 때 특정 재료를 넣으면 지방 분해율이 최대 32% 증가한다고 합니다. 오늘은 돼지고기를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톡톡 누르시면 여러분의 가족에게 건강이 찾아옵니다. 돼지고기를 삶을 때 꼭 넣어야 할 첫 번째 재료는 바로 된장입니다. 된장에 들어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돼지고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이소플라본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한 수저만 넣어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. 두 번째 재료는 사과 껍질입니다. 사과 껍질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지방 분해를 도와주고 특히 비린내 제거에 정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. 사과 반 개만 껍질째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녹차를 넣어주세요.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지방 축적을 막아주고 항산화 작용으로 고기의 신선도를 높여준답니다. 티백 한 개면 충분하니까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죠. 돼지고기 수육, 오늘 저녁 메뉴로 어떠신가요?